아니, 인터넷이 없잖아, 씨발. 시발... 아니, 어. 인터넷이 없잖아. 구야 마이크 좀 써봐! 오늘 하루 종일 니네 목소리 못 들었다! 아니, 아니 오늘 구구 마이크 안 썼잖아! 목소리를 목소리 못 들었다니까? 아니, 아우, 아우, 씨발, 됐다. 게임, 게임, 해, 게임, 해. 게임, 게임. 해. 그냥 가서 게임, 게임, 게임. 게임, 게임. 냥임 게임. 게임, 게임. 게임, 게아 게임, 게임. 게야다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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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 왜, 과민 반응을 하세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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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단어가 기억이 안 나. 아, 뭐, 아무리도 <목소리> 맞아, 아무리 <가모리> 하지마. <laughs> 나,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아니, 그거는, 우바, 우발적인 거야, 그거는. <laughs> 아니, 우발적인 <목소리> <위>, 거야. <거니까? 위쪽에, 웃음> 해도 인정 빨리 도끼 던져서 잡아요 어, 그런 거는 자급자족이지. 나돈 가뜩이나 돈도 없는데 윈도우 분매 지금 이렇 나오나? 저요. 어저 앞으로 나가다 죽는데 아프겠다. 이천억 엄류의 개선자인가 G천.. G천억 엄류 저기 포션 있으면 저렇게다가 그림 놓고 가면 톰 놓고 가면 되는데 진디님 잘생겼어요 음... 경우에 따라서는 요괴될 수 있어요 어... 그러면은... 두워프 아, 기준으로 잘생겼어 워크, 디에프, 워크, 두워프 워크, 워크, then... 워크 then... 여자 두워프 then... 양야안 먹었니? 와우. 야 미친 새끼다 뭐야? 미친 새끼다. <laughs> 잘 먹고 잘 자는 게 보여. 근데 그거가 지금 뭐 마이크를 못 쓰나 봐. 원래 마이크 쓰는데. 오늘만 못 쓰네. 기둘기 병에 걸려서 지금 마이크 사람 말은 잊어버리는... 은 이쪽은 이아은 이쪽은 이쪽은 맞다 그거 그거 아, 사랑 때문에 말못 하지 차. 아, 맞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요? 왜왜 왜, 왜 내가 나쁜 놈이야? 아나 나쁜 토리 잡은 적 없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누가 보면 시, 누가 보면 내가 악역인 줄알겠네씨부레 그래. <놀람> 아, 게이지님 하라고. 아니, 아 치조 하라고. 그범미카드 해. 도미테를흐르고 그냥. 아, 아, 뭐.. 아, 뭐.. 리 아, 침대 놀란다. 아이, 씨. 발에 아이, 침대가 좋다. 아이, 침대가 좋아. 바닥보다는 침대가 최고야. 됐어, 씨. 병원 침대는 딱딱해. 그것보다 더 심한 침대 있어. 군대 침대, 가봐, 보이어 더러운. 어디, 어디 침대? 산장은산장은 군대, 군대 거기 누워봤어? 난 1층 침대긴 했는데 그래도 군대 침대라 더러워. 좋겠다. 아, 야 이씨, 쥬피면 쥬오피면 이잖아 좋겠다 뭔가 한대 맞았어 그래서 먹으려고 난 이미 다음, 또 다음 수를 내다보고 있었지 와, 재밌었겠다 둘이 명함 교환해야죠 공부하거격만 이러 와이. 캐이오인더 홀. 아까 공중에서 좀 떨어 져서 그래요. 공중 거리가 은데서 근데, 마울러 있었는데, 없어졌습니다. 아까, 폭탄 터 사리, 터뜨린데, 바로 아래 마울러 있었는데, 없어습니다 빨리 가서, 톰주워아요 포션 들고 있는 사람 좋아 나는, 중요한 거를 들고 있을 텐데, 리치 있고, 리치를 불러오는 의식, 왠지 저, 어, 저쪽에 그있거든요지름 길이. 와.. 피 살살 맞지면 안아파 어 그러면 쟤가 나빴네 빨리 고소해요 자 위치를 불러오는 의식 저거가 올 때까지 빠르게 지나가면 되는 웃기지 않 군둥.

별벽 위에 있어요 넘어갔습니요먹임 <먹이 먹이> 하우스 소리였지

아, 앞 위에다. 원딜이 있기 때문에 저에도 있는 것 같은데. 나와라. 지카츠 수부님! Like 어허 uh -huh. uh -huh. uh -huh. 이렇게 예술 먹힌다 가죠 7킬만 5개짜리 있으면 되니까 나머지는 손이죠 나머지는 손이에요 손 질러도 그게 핵심이니까 돌진하고 빵빵빵빵 빵. 빵. 겁나 아파 마울러요 음, 이치들플 т е л 식 아싸까아 k e r A s u 이 k e r A s u

사랑, 사랑니 같은 경우에 는한3주 걸려요 음... 보되 되는 거꽤꽤꽤려요 h a 걸렸나? 나도사 사랑니 사랑니 뽑았을 때 s 주동안말 못했어 s 사랑니 뽑고 나서 다음날 바로 얘기했 s t q u 니 i c 그사랑 q 발치 i c e 이제 좋게. o yeah. <laughs> 딱... 아, e e k the war regulators. We shall let the car. t a 그유 유명하다고 하니까 우리 아빠는 네개 뽑여 학과를 가네그리 의료사고. 그 잘못 잘못 뽑았고 잘못된 거한 잘못된 거4개 뽑았. 멀쩡한 이빨를4 개로. 그 의사야? 그그 그 대학병원이라서 그거 그. 그 그래도 먹을 사람이 없어요 먹었어요 뿅 근데 네. 여기다 화염병 하나 있었는데 없어졌네 자, 지금까지 스무스하게 클리어 했으니까 이제부터 꼬이기 시작하는 거야요난 링거링 파이어라 뭉쳐있으려면 저쪽 구석이 좋아요 저쪽 딱 뒤에서 안나오는데 앞만 보면 되죠 대신에 밀도가 높아서 저는 밀도가 높아서 잘 잡아요. 방바닥이 완전 착점 대 내려왔다 떨어졌다. 얘도 담당해서 누가 한 대씩 깨려줘야 워프라이트는 안려열 명이에요. 뭐, 그니까 이아이보 나를 치료해라. 이해하끼야 1번은 레는고이제은만자 지금이다 치료해 이 쉐키야 땅캐 쉐잉 다이 이제 저쪽에서 나올 테니까 그거. 저쪽에서 대기 타면 돼. 이제 곧 끝나겠구나. 뿅. 괜찮아요, 안 죽는 불이에요. 아이고, 다리 내려와야 갈수 있나? 그러니까 제가 어렵게 개기 한번 해게요 아니 못해 뭐 지금 뭐. 대신에 함께 복산는할수 있을 것 같아 요 함께 복수 이제 뭉쳐있는 거에다가 저거 한, 이거 한번 지르면은 쩍쩍 오르는 거 진아 재밌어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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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으아, 세상은 불공평해요.